현재 극장가는 말 그대로 아바타 불과제가 휩쓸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시작된 장기 프랜차이즈가 지금까지 그 인기를 이어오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사실 해당 시리즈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진행될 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리지널 아바타 특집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 아바타는 열아홉 살 카메론의 꿈에서 시작됐습니다.
Well, I'd say the very first seed of Avatar was a dream I had when I was in college. I was nineteen, and I had a dream about a, uh, an amazing forest that was bioluminescent.
꿈속에서 자체 발광하는 숲, 처음 보는 형태의 도마뱀, 날아다니는 바위를 본 카메론은 즉시 이를 그림으로 옮겨뒀다 하는데요. 이 그림들은 추후 그의 단편 에스에프 영화 제노제네시스의 토대가 되어주었고, 제노제네시스는 아바타의 뼈대가 되어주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터미네이터 역시 카메론의 꿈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 그는 상반신만 기어다니는 로봇이 등장하는 악몽을 꿨고 이를 일어나자마자 스케치로 남겨 악당 로봇이란 아이디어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후 터미네이터란 이름을 붙였다고 하죠. 다시 아바타 얘기로 돌아가자면 아이디어 자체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떠올랐지만 실제 추진은 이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사 년에 했다고 하는데요. 카메론은 이때 프로젝트 팔팔공이란 작품의 초안을 완성해 제작을 시작했고, 당시 터미네이터, 에일리언 투를 히트시킨 흥행 보증 수표 감독이었기에 막대한 투자까지 약속받았으나 이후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구십 년대엔 아직 판도라 행성을 표현할 기술력이 부족하단 것이었죠. 온갖 씨지를 때려박아도 도저히 자신이 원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자 카메론은 과감히 프로젝트를 일시 중단하고 다른 작품에 집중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 작품이 타이타닉이었죠. 역시 될 놈 되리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알리타 배틀 엔젤 각본을 작성하는 카메론은 한 영화를 보고 홀리 쉣을 외치게 됩니다. 바로 피터 잭슨의 킹콩이었는데요. 해당 영화에 등장한 웅장한 풀숲, full 씨지 캐릭터, 그리고 full 씨지로 이뤄진 액션씬을 보곤 현대 기술이 이 정도로 올라왔으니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생각했다 하죠. 이제 기술력에 자신감이 생긴 카메론은 곧장 다시 책상 위에 앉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팔팔공의 제목을 아바타로 바꾸고 순식간에 대본 작업까지 끝마치는데요. 이제 촬영을 시작해야 했으나 그는 또다시 한 가지 문제에 직면합니다. 바로 투자자들이 망설였다는 것이었죠. 흥행 보증 수표 감독의 작품에 망설이다니 이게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당시 카메론이 제안한 촬영 방식이 문제였습니다. 그는 영화의 미래는 쓰리디라고 생각해 애초에 촬영을 오직 쓰리디를 위해 진행하길 원했는데요. 관객들이 영화를 경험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싶던 것이며 아바타 이후부터는 모든 영화가 쓰리디로 제작될 것임을 확신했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꾼 꿈을 입체적으로 전달하고팠던 욕망이 컸죠. 하지만 이런 목표는 영화사들 입장에선 부담으로 다가왔고 오직 폭스와 디즈니만이 관심을 가졌는데, 그러다 폭스가 백억가량의 제작비를 주며 일단 컨셉 영상을 만들어 보라고 합니다. 이때 탄생한 영상이 김윤진이 등장했던 이 영상이죠.
Why save?
Yes. Why save?
You not fear.
문제는 해당 영상을 폭스 임원진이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는 것이었는데요. 이들은 투자를 받고 싶다면 본인들의 입김에 맞춰 각본을 일부 수정하라는 제안을 합니다. 또다시 제작에 난항을 겪기 싫었던 카메론은 이에 동의했고 그렇게 아바타 촬영을 시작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만난 아바타는 오리지널 각본이 아니란 건데 지금부터 카메론의 오리지널 아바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본래 아바타는 훨씬 암울한 지구를 보여줄 예정이었다 합니다. 이는 아바타 확장판을 통해 살짝 엿볼 수 있는데요. 극장판 아바타에선 이미 판도라에 도착한 제이크의 모습으로 시작했지만 확장판에선 그의 지구 생활 그리고 어떻게 판도라 행성에 가게 됐는지를 간략히 비춰줬습니다.
Doesn't look like him. It's him. You Jake Sully?
허나 사실 카메론은 암담한 지구를 더욱 상세히 보여주려 했었다는데요. 단순히 오염된 정도가 아니라 언제 몰락해도 이상하지 않은 행성이었다 하며 환경오염으로 인해 동물들도 대다수 멸종됐고 바다조차 사라지기 직전인 설정이었다고 합니다. 즉, 판도라를 점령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려 했던 것이죠. 또한 여기 확장판 오프닝을 보시면 오염된 공기로 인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때 오직 제이크만이 맨 얼굴로 다녔으며 이는 그가 더 이상 잃을 게 없음을 나타내는 장치였다고 합니다. 난데없이 우주행을 제안받았는데 군말 없이 승낙한 이유죠.
Your brother represented a significant investment. I'd like to talk to you about taking over his contract.
판도라로 향하는 과정, 그리고 아바타에 관한 설정도 많이 달랐었다고 합니다. 본래 제이크는 판도라에서가 아니라 항해 도중 자신의 아바타를 만날 예정이었다 하는데요. 인공자궁을 통해 만들어지는 아바타 생성 과정을 직접 목격하고 이러한 모습에 큰 충격을 받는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다 아바타에겐 고유의 의식도 있었다고 하는데 이 의식 위에 인간의 의식을 덮어씌우는 것이었기에 과연 이게 윤리적으로 맞을까 라는 고민에 빠지는 설정도 있었다고 하죠. 또한 이 버전에서는 쿼리치와 제이크의 관계도 미묘하게 달랐었다고 합니다. 극장판에서 쿼리치는 제이크를 아끼는 건 물론 다리를 고쳐주겠다 약속까지 했기에
I take care of my own. Your real legs.
그가 쿼리치를 배신했을 때 여미새라며 욕을 먹었는데요.
You out of your goddamn mind? You crossed the line.
허나 원본에서 쿼리치는 제이크를 그저 도구 취급했고 다리를 고쳐주겠다는 약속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이크한테뿐만 아니라 나비족에게도 인간은 더욱 악랄했다고 하는데요. 처음 판도라 행성에 발을 밟았을 당시 나비족은 나름 그들을 환영해줬으나 인간들은 다섯 명의 나비족을 사살하며 관계를 악화시켰다고 합니다.
They killed Sawanan in the doorway, right in front of Neytiri, and then shot the others.
또한 나비족의 본거지를 건들지 않고도 언옵테니움을 채굴할 수 있었지만 본보기를 보여주겠다며 폼트리를 공격했다고 하는데 이는 나비족에게 공포를 심어 노예로 쓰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Fire.
심지어 나비족을 납치해 포로로 삼기도 했다 하는데요. 이들을 제이크가 구해줬고 이 사건을 통해 영웅이 돼 나비족의 리더가 됐다 합니다. 극장판에서 토루크 막토가 된 과정과 매우 다르죠. 최종 전투 역시 초기엔 완전히 달랐었다고 합니다. 우선 판도라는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라는 설정답게 동물들뿐만 아니라 식물들까지 크게 활약할 예정이었다 하며 더 많은 인간들이 나비족 편에 섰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쟁의 잔혹함을 표현하기 위해 꽤나 높은 수위를 선보이려 했었다 하죠. 이에 맞춰 유혈이 낭자하는 장면도 넣으려 했지만 어떻게든 십이 세 이혼가로 만들라는 폭스의 지시 때문에 컷당했다고 하며 그 결과 인간 사망신들은 웬만하면 폭발로 대체했다고 합니다.
Sorry, Jake.
물론 쿼리치는 예외였죠. 이번엔 오리지널 출연진 얘기로 넘어갑니다. 사실 지금의 제이크 설리 그리고 쿼리치 대령은 못 만날 뻔했는데요. 본래 카메론은 큰 규모의 프로젝트인 만큼 보장된 무비 스타를 원했고 당시 핫했던 맷 데이먼에게 제이크 역을 제안했습니다. 거기다 영화 수익의 십 퍼센트를 주겠다는 파격 오퍼까지 했는데
Jim Cameron called me. He offered me ten percent <laughs> of Avatar.
Oh, God.
문제는 당시 맷이 본 얼티메이텀 후반 작업 중이었다는 점이었고 추가 촬영이 예정돼 있었기에 피해를 주기 싫다며 거절했단 것이었죠. 만약 이때 오퍼를 받아들였다면 영화 한 편으로 사천억을 벌어들일 수 있었을 겁니다.
If I cross my fingers, could we have a Matt Damon cameo just at the very end?
Oh, yeah, we must do it. We have to do it so that the world is in equilibrium again. But he doesn't get ten percent for, fuck that.
이후 카메론은 제이크 질렌할에게 눈을 돌렸는데 하지만 그 역시 거대 에스에프는 부담된다며 캐스팅을 거절했고 이제 카메론은 공개 오디션을 통해 주연을 뽑기로 합니다. 이때 최종 후보에 오른 배우로 채닝 테이텀, 크리스 에반스, 그리고 샘 워딩턴이 있었는데요. 이중 샘이 가장 무명이었지만 카메론은 그의 오디션 테이프에 감탄해 주연으로 발탁합니다.
Okay, then why, uh, why don't you try and teach me?
Sky people cannot learn. You do not see.
All right, then teach me how to see.
No one can teach you to see.
맷 혹은 제이크가 오퍼를 수락했다면 탄생하지 못했을 새로운 스타였죠.
Fly with me, my brothers and sisters, and we will show them that this is our land.
사실 제이크 설리뿐만 아니라 쿼리치 대령도 다른 배우가 맡을 뻔했습니다. 바로 마이클 빈인데요. 그는 카메론 작품의 단골 배우였고 심지어 쿼리치 캐릭터 초기 개발에도 참여했기에 자연스레 배역을 맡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의외의 인물로 인해 교체되게 되는데 바로 시고니 위버였죠. 시고니 위버와 마이클 빈 둘이 이미 에일리언 투에서 함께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카메론은 에일리언과 아바타 둘 다 거대 에스에프 작품인데 여기에 배우까지 너무 많이 겹치는 게 아니냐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이에 그는 고심 끝 마이클을 drop했고 쿼리치 역은 스티븐 랭에게 돌아가게 되죠.
Ain't this a
여기서 아이러니한 점은 스티브는 반대로 에일리언 투 오디션을 받다 마이클에게 배역을 뺏겼었단 점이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오리지널 아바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바뀐 스토리와 캐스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에 대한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번 아바타 불과제 감상 소감 역시 궁금하니 이 역시 공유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